빈손으로 하나님을 배옵지 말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은 감사 예물을 힘대로, 힘대로 이 말은 힘껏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헤아려 보라. 내가 받은 복을 헤아려 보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자원해서 힘껏 드려라. 이것이 절기를 지키는 바른 자세입니다. 인색함으로 하지 말라. 억지로 하지 말라. 자원함으로 하라. 즐거운 마음으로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모두는 자원하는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켜야 됩니다. 절기 때마다 우리는 그 절기 예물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려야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세인 것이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 기독교 신앙생활 속에 있는 부활절, 성령 강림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역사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들도 함께 즐거워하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우리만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이웃과 더불어 나누면서 함께 즐거워하는 추수감사절이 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올해도 우리 성도님들 이웃과 쌀 나누고 김장 나누고 또 저 월동 준비를 도와주고 선교사님들의 사역에 보탬이 되고 이 모든 일을 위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이웃과 나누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러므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우리가 이 세상 살 때 그냥 뜻없이 그냥 그날이 그날이다 이라고 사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절기가 있고 지켜야 할 절기가 있고 그 절기를 이와 같은 신앙으로 지켜나갈 때 우리 믿음이 자리를 잡고 성숙하고 건강한 믿음 생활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억하고 감사하고 함께 나누라고 하는 이 절기의 명령, 이 말씀을 오늘 우리 모두가 그대로 받아들이고 아멘 하십시다. 그래서 우리들은 어떤 절기 어떤 절기마다 그 역사와 의미를 늘 생각을 하고 더 깊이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손에 채워서 즐거운 마음으로 기꺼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웃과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이웃을 보고 이웃을 생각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자기만 생각하지 말고 이웃을 생각하라는 것이죠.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십니다.